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제이수란입니다. 요즘 보면은 이런 탑이 유행하잖아요. 이게 탑을 딱 입었을 때 어디가 보이냐면 이 겨드랑이 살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오늘은 이 겨드랑이 살을 없앨 수 있고, 또 이렇게 이제 등이 말리거나 하면 승모근이 우뚝 올라와서 또 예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탑을 입고 겨드랑이 살, 그 다음에 승모근을 없앨 수 있는 가슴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가시죠. 가장 안 되는 부위의 운동이 어딘가요?
가슴.
근데 가슴 운동이 왜 안 되는 것 같아?
등이 너무 굽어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운동을 할 때 뭘 먼저 하냐면 스트레칭을 먼저 해줘요. 이미 승모근이랑 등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아무리 견갑을 조이고 가슴 운동 자세를 잡으려고 해도 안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칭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스트레칭은 세 가지 할 거예요. 화이팅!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금만 설명드리고 할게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등이 말리면서 승모근도 많이 타이트하고 견갑골, 날개뼈 자체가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등 운동 할 때 여러분 조여주는 거 있죠. 어깨는 내리고 이 날개뼈가 이렇게 맞닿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아래로 회전시켜주면서 모아주면 어때요? 견봉이 뒤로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그죠? 넘어간 상태에서 그러면 자연스럽게 허리를 아치 모양으로 세우는 이유는 이 견갑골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그런 거기 때문에 이게 되게 중요해요. 여기에 힘을 줘야 돼요. 여기에 힘을 안 주고 가슴만 그냥 밀어버리게 되면 어때요? 어깨가 말린 상태에서 계속 승모근이랑 그 다음에 팔꿈치랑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이게 내가 신경 쓰고 해도 잘 안 돼요. 이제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스트레칭을 좀 소흉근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하시면 훨씬 자극이 됩니다. 여기 전체 힘을 주시고요. 일자로 쓴 상태에서 다리 대각선으로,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트위스트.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 여기가 쭉 이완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팔꿈치 이렇게 위치하고, 자, 이렇게 일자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다리는 대각선 방향으로 해주시고요. 팔꿈치를까지 전체로 이렇게 저항을 주셔야 돼요. 자, 준 상태에서 내 몸은 반대 방향으로 회전. 더 늘려보세요. 어디 스트레칭 돼요?
오른쪽 가슴이.
그치? 내 시선은 앞에 보고, 자, 무게중심을 앞으로 위치하면서 이렇게. 이거는 웨이트 할 때도 중간중간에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 반대편 가볼까요? 다시 여기서 볼게요. 일자로 이렇게 섰어. 섰죠? 그리고 저항을 여기 전체로 다 줘야 돼. 이게 쓴 상태에서 다리 앞으로 하고, 그렇지. 팔은 90도. 그리고 돌려줘. 지금 방향이, 그렇지. 여기서 가슴 열어. 그리고 이제 트위스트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반대 방향으로 저항을 주면서 늘려주는 거예요. 자, 아까 우리 하은님이랑 했던 팔을 구부려서 이게 제일 많이 하는 가슴 스트레칭이에요. 대흉근도 스트레칭 될 수 있고요. 소흉근도 스트레칭 될 수 있고요. 네, 똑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팔을 어깨 높이보다 살짝 올린 상태에서, 자, 다리 앞으로 위치하고 밀면서 트위스트.
이렇게 저항해 주시는 거예요. 거기다가요, 지금 손바닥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서 엄지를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돌리게 되면은 그 날개뼈 안쪽이랑 그 다음에 이두까지 같이 스트레칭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생각보다 진짜 시원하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 섞어서 스트레칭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원래 3두 운동인데 네, 스트레칭도 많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책상에 앉으셔서 하셔도 되고, 네, 그냥 평소 때 이렇게 스트레칭으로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가볼게요. 팔이 너무 모아지면 안 돼. 그냥 그대로 그냥 엉덩이를 밑으로, 그렇지. 견봉 뒤로 넘기고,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스트레칭이 돼. 코어 잡고, 그렇지. 좀 더, 그렇지. 근데 엉덩이가 다 버리면 스트레칭이 안 돼. 여러분, 이게 닿으면 안 돼요. 머신이나 다 덤벨이나 바벨 운동할 때도 닿으면 힘이 분산돼 버려. 자, 쭉 견봉 뒤로 넘기고 가슴을 최대한 열어줘. 그렇지. 자, 이렇게 한 번만 일어났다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견봉 뒤로 넘기고 쭉 열리는 느낌 들지? 근데 엉덩이가 이렇게 멀어지면 안 돼. 90도로. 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자, 요렇게 일단 배 깔고 누워서요. 자, 한쪽 손은요 90도로 이렇게 펴주시는 거예요. 한쪽 손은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자, 여기서요 다리를요, 이 반대쪽 다리는 쭉 핀 상태에서 이쪽 다리를 뒤로 넘겨준다는 느낌으로 구부려서, 자, 포인트는 여기예요. 그래서 이 가슴이 쭉 스트레칭 될 정도로 이렇게 저항하면서 쭉 늘려주세요. 그러면 이두까지 같이 스트레칭이 돼요. 팔 뻗어주시고요. 네, 이 가슴이요 바닥에 닿으셔야 돼요. 그리고 시선 반대쪽으로 돌려주시고요. 반대쪽 손은 가슴에, 머리 기댄 상태에서요 이쪽 다리는 고정시키고요. 다리 구부려서요 반대쪽 골반 누르면서 움직이지 않게 그대로 트위스트 해주시는 거예요. 바닥이 닿을 정도로. 풀오버는 가슴 운동이지만 또 어디도 들어가? 어디를 내가 계속 여기를 꼭 잡고 운동을 해야 됩니다. 회원님 몇 번 말을 했어.
등.
응, 맞아요. 풀오버가 동작이 진짜 좋은데 어때? 어려워. 잘 할 수 있어?
어려워요.
어려워. 오늘은 잘해야 돼. 영상 찍으니까.
잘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덤벨로 운동할 때, 다른 운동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해보세요. 이렇게 배에다가 놓고 들지 말고요. 네, 이렇게 누워주셔야 돼요. 이렇게 동작을 하면서 내려가게 되면은 관절에 부담이 너무 많이 가요. 그리고 이렇게 벤치 위에서 하는 운동할 때요, 다리를 무릎을 구부려서 벤치에다 올릴 수도 있고요, 내릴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 올리시는 분들은요, 허리가 너무 과신전되니까 허리 통증이 있어서 그러기 때문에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벤치 위에다가 올려놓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 아프지? 안 아프니까 내려놓고. 자, 풀오버 동작 본격적으로 가볼게요. 해보세요. 손가락 여기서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어떻게? 자, 이렇게. 자, 잠시만요. 하나 끼고요. 여러분, 한쪽 이렇게 교차해서 이렇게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 겁났지, 처음에.
네.
근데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이게 왜냐면 교차해서 끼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건요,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져서 하면 어깨 부담이 너무 많이 가요. 잠깐 시작하기 전에 요걸 먼저 하셔야 돼요. 견갑 접고요. 그렇지. 어깨 올라가지 않게 쭉. 그렇지. 자, 어깨를 자연스럽게 내리면 견갑이 접히면서 이렇게 어깨가 다운돼요. 이걸 잡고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팔꿈치, 그렇지. 해볼게요. 자, 최대한 멀리. 자, 팔꿈치가 자꾸 벌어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거는 어깨가 가동 범위가 안 나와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가동 범위 내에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완할 때는 최대한 늘려주고요. 가동 범위 내에서. 자, 이렇게 모을 때, 올라올 때가 수축이거든요. 등을 밀면서, 그렇지. 근데 이게 허리가 움직이면 안 돼요. 쭉, 그렇지. 호, 그렇지. 하나 더. 여기서, 오케이. 자, 배 내려놓고요. 일어나세요. 좋아요. 풀오버 동작이 이 동작이 돼 있어야 돼요. 누웠을 때 견갑이 이렇게 조이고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두 번째 동작은 플라이 동작이에요. 우리가 지금 가슴 운동의 대표적인 게 어떤 동작이 있냐면 뭐 푸시업, 체스트 프레스, 뭐 벤치 프레스, 덤벨 프레스 동작 있죠. 프레스 동작은요. 자, 지금 보시면은 팔꿈치 위치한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모아주는 동작들이 프레스 동작이에요. 이 프레스 동작은 팔을 이렇게 구부리고 펴주기 때문에 어때요? 어깨랑 삼두랑 가슴이랑 같이 들어가요. 근데 제가 오늘 지금 이제 이 겨드랑이 살이랑 부유방이랑 또 이렇게 자세 잡아주는 동작이기 때문에 그래서 두 가지 동작, 그래서 최대한 팔을 보다는 가슴을 쓸 수 있는 동작을 넣었어요. 그리고 가슴은요, 사실 지방이에요. 그래서 남자분들은요, 윗가슴, 중간 가슴, 이 decline 아랫가슴까지 다 들어가는데 사실 여자들은 이 안쪽이랑 이 윗가슴밖에 힘이 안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운동하기 위해서는 자극이 잘 되는 이렇게 모아주는 동작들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플라이가 조금 어려워서 제가 한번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는 7kg로 잡고 진행을 해볼게요. 팔의 위치가 조금 어렵잖아요. 최대한 벌려서 이완, 팔꿈치가 아래로 내려간다는 느낌. 호. 자, 천천히 여기서 둘, 호흡은 올라갈 때 셋, 넷, 다섯.
프레스 동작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자, 중요한 거는요, 이 가슴 중앙 라인에 팔꿈치가 위치만 하면 돼요. 프레스 동작도 마찬가지고 플라이 동작도. 그리고 플라이 동작도 지금 보면은 그래서 이 팔꿈치가 뒤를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자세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계속 고정이에요. 이렇게 팔꿈치를 이렇게 돌려주면 어때요? 지금 보면은 가슴 근육 자체도 지금 늘어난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팔을 구부려서 모을 때는 이 새끼손가락이 가슴 중앙 라인에, 자, 이거 자체만으로도 이렇게 힘이 들어가요. 후. 자, 두 손으로 같이 해볼게요. 자, 팔꿈치 이렇게 들어주고요. 가슴 내밀고요. 자, 그대로 새끼손가락끼리 등 움직이지 않게 모아준다는 느낌. 자, 힘 들어가는 거 보이죠? 자, 덤벨을 들지 않았는데도 이 동작만으로도 가슴이 하는 역할이에요. 이렇게 모아주는 거, adduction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지금 풀오버랑 플라이 동작을 시킨 이유가요, 이게 여자분들은 가슴이 지방이기 때문에 잘 못 느껴져요. 거의 윗가슴이나 이 안쪽에만 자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잘 쓸 수 있는 동작들 두 가지, 팔을 쓰지 않는 가슴에만 집중할 수 있는 동작들을 묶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가슴 이 두 동작 해주시고요. 가슴만 따로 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등 운동이랑 같이 하시면 됩니다. 이거 열심히 하셔서 우리도 예쁜 탑을 입는 그날까지. 제이수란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